자, 6번 다시 보세요. 6번. 자, 봤던 거죠, 이거? 봤던 거니까 자, 빨리 보면 처음에 through evolution 있고요. 아래쪽에 although namely 있다. 그죠? 첫 번째 through evolution은 뭐야?
인과.
인과. Although는 대조 강조.
강조.
Namely는 즉이니까 강조 하면 되죠.
강조.
강조. 비정이가 하겠습니다.
저 뭐해?
네가 찍어. 하은이 찍었습니다. 자, 갑니다.
진화를 통해서 자연
진화를 통해서 자연은
생각해
오케이, 생각해냈습니다.
효과적인 해결책
효과적인 해결책을 생각해냈어요.
그것의 문제에 대해.
이렇게 challenge가 여기서 어려운 문제, 어려운 문제. 그것의 어려움에 대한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자연은. 됐니? And.
그리고 그것은 향상되었다.
향상되었습니다. They가 뭐라고?
그
Solution, 앞에 있는 solution. 그 해결책들은 향상이 됐어요.
수백만 년.
수백만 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됐나요? 자, 가볼까? 자, 뭐가 뭐 했다고?
자연.
자연이 뭐 했다고?
해결책들.
해결책을, 문제의 어떤 해결책을 찾았대요. 근데 여기 뭐야?
진화.
그렇지. 여기 뭐야? 수단이 진화지, 진화. 자, 진화를 통해서 해결책을 찾았대요. 자연이. 맞죠? 근데 이 해결책이 계속 발전했다는 얘기지? 해결책이. 자, 해볼까요?
자연은 효과적으로 큰 실험실이다.
오케이. 자연은 실험실이래요. 자, 자연은 뭐라고요?
실험실.
큰 실험실이야. 그죠? 큰 실험실이야. 자, with부터, 아, where부터 괄호 묶어야 되겠네요. With, where부터 어디까지요? Conduct까지, conducted까지. 3번이요.
Trial and error 시행착오죠. 시행착오의 실험들이 실시되는 큰 실험실이야. 그죠? 큰 실험실이야. And 그리고요.
그리고 진화를 통해서 그 결과들은 실행된다.
네. 자, 계속 어디 갔어? 그렇지. 진화를 통해서 그 결과가 implement가 뭐야?
실행.
실시하다, 실행하다. 그 결과들이 실행되었다, 된다. And 뒤에 계속 이어지네. Self maintain
스스로 유지.
스스로 유지되고요. And 세모치고 continually 계속해서 evolving to니까 발전해서 뭐 한다고요?
해결.
해결한 address 해결한다. 변화하는 어려움들을 해결한다. 자, 그럼 다시 묶어야 되니? 아까 where부터 어디까지 묶어야 돼요? 맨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그렇게 묶으면 되겠죠. 그럼 이 실험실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냐 이거야. 어떤 일이? 실험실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시작.
이 실험이죠. 실험. 실험실 안이니까 실험이 이루어지겠죠. 근데 뭐를 통해서?
발.
뭐를 통해서? 뭐를 통해서? 진화. 진화를 통해서 계속 실험을 하는 거죠. 이건 쓸모가 있다. 이건 쓸모 없다. 자연 안에서 스스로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단 말이야. 자, 밑으로 내려가면 되죠, 이제. Although부터 갈게요.
비록 여전히 불확실성이 있지만, 무슨 불확실성이냐면, 거대,
Terrestrial creature는 밑에 있네요. 그죠? 육서 생물은 뭐, 그 육지에 사는 동물이잖아. 공룡 이렇게 사는 공룡.
거대한 육서 생물의
멸종의 원인에 관해서는 불확실성이 있지만 although부터 creature는 1번이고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지? 그지? 야, 밑에 그거는 얘야, 주제야.
예.
이제 거대 동물. 얘 멸종했지? 왜? 왜 멸종했어요?
멸종 원인이 뭐야? 비행. 뭐야? 멸종 원인이? 멸종 원인이? 모르지만 모르지만 모른다 그러잖아.
실험.
확실하지 않대잖아 지금. 모르지만 it can be argued 주장이 될 수 있습니다. 뭐가 이건 확실하게 주장이 된다는 거야. that부터 맨 끝에까지. 뭐가?
진화 실험.
진화 실험이 자, 이 with부터 스케일 괄호 묶었죠. 이 엄청난 육서 동물이죠. 얘 관련된 진화 실험이 fail 실패했다는 거는 확실하다. 멸종 원인은 모르지만 뭐는 확실하냐면 실험이 성공 실패.
실패.
실패. 실패했으니까 이 거대 동물이 뭐 한 거야? 멸종한 거죠. 응? 실험에 실패했단 말이야. 실험은 어떻게 하는데? 실험은 진화를 통해서 계속 하고 있잖아. 진화를 통해서. 진화를 통해서. 그지? 즉, 다시 말했어요.
다시 말해서 거대한 해양 생물체와는 대조적으로 음, 하다.
자, as opposed to large marine creature. 자, as부터 자, creature. 자, 일단 1번인데요. as부터 끝까지 여기 time까지를 1번으로 묶어도 돼요. 왜냐면 creature 다음에 대시 다시 괄호 묶어서 time까지 3번이죠. 큰 해양 생명체죠. 그게 얘가 뭐야? 고래, 고래, 고래. 고래와 대조적으로. 근데 고래는 지금 뭐야? survive 살아있죠. In our time, 우리 시대에 살고 있단 말이야. 고래는 살아있어요. 얘와는 대조적으로 extinct mega creature는 can now be found 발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단지 only 세모죠. 어디에서만? Excavation site 어디야 이거? 발굴 장소와 자연 역사 박물관에서만 발견이 된다. 그러니까 멸종했다는 얘기잖아. 그냥 마지막으로 거대 동물이 멸종한 거예요. 실패. 실험에 실패했어. 뭐? 진화에 성공을 못한 거지. 진화에 성공을 못했어. 자, 그럼 처음부터 자, 자연의 해결책을 찾아내는 건 뭐야? 진화를 통해서. 실험실이 뭔가 살아나고 어떤 동물이 살고 죽고는 뭐가? 진화를 했느냐 안 했느냐. 그죠? 그랬다면 진화가 일단 핵심이지. 몇 번?
3번.
진화가 그 자연 실험의 결과다. 그러니까 진화, 실험, 야, 실험이 여기다 있을 수도 있고 요 앞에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결과로만 보면, 그러니까 진화를 해서 성공을 하면 살아남고요. 근데 그 과정이 다 실험이잖아. 그지? 거기서 살아 못 남아. 실패를 하면 걔는 멸종하는 거야. 그럼 진화를 못 하는 거지. 그지?
근데 저거 실험 실패가 진화 실패예요?
응? 그렇지. 이런 실험 실패를 하면 이게 진화 실패가 되는 거지. 진화를 못 하는 거잖아. 실험을 했는데 해봤는데 이게 안 돼. 자, 이런 생명체가 하나 있었는데 이걸 생명체 가지고 이거 자연에서 해봤는데 이게 실험에 실패한 거야. 그럼 진화를 해 못해?
못해요.
못한다는 거야. 그렇죠. 진화를 성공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성공 못한다.
멸종의 원인이 실험 실패.
원인은 지금 모른다 그랬지. 원인은 모르지만 결과는 확실해. 원인은 모르지만 결과. 실험에 실패했다라는 결과. 네? 진화에 실패했다라는 결과는 확실하다.